수류탄 나한테 세 개가 있었는데.
말도 안 돼. 수류탄 조심.
수류탄, 수류탄.
폭 조심. 폭 날라온다. 아, 너 AK 있냐?
어.
저기 나왔다.
쟤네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기다려, 나왔다 앞에. 수류탄.
나이스.
와!
야!
와, 이 피로 이겼어. 와.
야, 저기 N 방향 쪽에서 한 명 온다. 그리고 NW 방향 쪽에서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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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한 대 맞췄다. 숨었다. 쟤 하나밖에 없지 지금. 우리 내가 나 뛰어간다.
쟤 하나 있고, 그리고 NW 방향 조심해야 돼. NW 방향 조심해야 돼. 저기 있어. NW 방향에도 있어. 돌 쪽에 있어. NW 방향 돌 쪽에 있어. 저거. 나이스. 왼쪽, 왼쪽, 왼쪽. NW 방향. 이제 기절했으니까 죽었고. 아, 자기장 조심해. NW 방향 저기 돌 보이지? 그냥 여기 평면 올라가고 여기 바로 앞에 나무에 있나봐.
여기 있잖아. 여기.
나무에 있다 저기. 근데 아니, 예, 가져, 가져. 저쪽 엎드려 있나봐.
수류탄 던질까?
수류탄 던져도 되고.
던져. 기절 죽었다, 죽었다.
아, 좆됐다. 나 씨발 이상한 데.
야, 앞에 있다.
어, 나 그거 얘기하는 거야.
앞에 있다. 285 W W W 2명 위에 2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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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많아, 존나 많아. 한 스쿼드.
아, 나 지금, 아, 여기 멈춰 뒤지겠다, 이거.
이거 잡아야 돼.
싸워, 싸워, 싸워.
나와야 돼. 이거 위 잡아서 우리가 유리해.
야, 위에도 또 있다.
오른쪽에 한 새끼 내렸다.
2, 2, 2, 2, 2, 2, 2.
야, 여기서 내릴게. 어, 알아.
이 방향부터 처리해야 돼. 이 방향부터 처리해. 그리고 한 명은 저 N 방향 봐줘야 돼. 왼쪽 방향. 나이스 컷.
나 왼쪽 볼게. 어디 있어, 저.
앞에, 앞에. 2, 2, 2. 이쪽에 한 명 있어.
움직인다.
아이, 씨발, 어디야? 아, 저, 아, 누워서 쏘네, 이 새끼. 아, 존나.
여기 안 돼.
저기, 저 오른쪽. 세준아, 저거 봐줘야 돼.
딱,
야, 왔다, 왔다. 뒤, 뒤. 정면아, 뒤. 나 뒤로 빠질게.
또 멀리 가버렸다.
세준아, 저거 잡아줘야 돼. 네가 저 백업 해줘야 돼.
세준이 어떻게 안 돼? 어, 됐네.
내 뒤에도 있어. 씨. 와, 이게.
아, 세준아, 앞에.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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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준아, W, W. Nice cut.
어, 잡았네.
와, 지렸다, 씨발.
하필 씨발 AK여가지고 반응도 못하고 뒤졌네. 하필 씨발 AK여가지고 반응도 못하고 뒤졌네.
N방 뒤에.
와, 존나 많아. 미쳤어, 씨발. 여기. 근데 격전지야.
아, 씨발. 좆돼버렸어. 다음 판엔 피는 지우는 걸로.
오. 나이스 컷.
혼자다.
아니, 언제까지 이거 하나하나 다 해줘야 돼.
왼쪽 뛴다. S 방향.
계속 보자. S 아까 뛰어오는.
와, 뛴다.
위에 위에 위에.
안 좋다. 너 거기 숨어. 아, 저 새끼 잡아야 되는데.
아, 위에 저거. 아, 위에라 그러면 몰라.
이 새끼 잡아야 돼.
각도를 좀 얘기해줘. 맨날
나이스. 야, 세준아, 차 터진대. 7탄, 7탄.
타. 오케이.
Thank you.
풀팟이네. 진. 버려야겠다 이제.
일로 와봐. 템 분배 좀 하자, 잠깐만.
야, 쟤네들 잡아야 돼. 쟤네들 잡아야 돼.
기다려봐. 종민아, AR 지금 뭐 필요해? 일단 다 버릴게. 필요한 거 먹어.
어.
야, 어떤 새끼가 구탄 다 가져갔어.
5탄 필요해? 필요.
있으면 줘. 어, thank you.
아, 5탄 내가 가져갔네? 씨, 아, 미안해. 잘못 주웠다. 왜 이렇게 됐지? 나 다시 줄게.
아이, 아 존나 깝깝하다 갑자기.
일로 와봐.
그 방향에 있다고? 어? 발견, 발견.
야, 나와봐. 빨리 도와줄게.
아, 진짜. 씨발.
헐.
한 명 나한테 주먹질 하던데?
사망이지.
뭐지?
미친 새끼다네.
와, 이 새끼들 언제 건너왔냐? 아우, 종민이 존나 잘 본다, 확실히.
나 종민이한테 따라 붙을 테니까.
나도 백업한다.
니들은 아니 오지 말고 있어봐.
아, 앞에 있다! 앞에 해우소! 앞에 해우소 들어왔다. 앞에. 이 해우소, 노란색.
오케이. 어, 오른쪽으로 돌아야겠다.
아, 수류탄 하나 있거든? 나 수류탄으로
나 수류탄
잘 넣어야 돼, 이거. 어, 다른 데서 총소리 들린다. 아, 온다, 온다. 또 온다. 아군이다. 어, 저기 있네. 한 명 늙었어. 안에 수류탄 던져라.
수류탄 까.
안에 있어. 안에 건물 안에 있어. 적군 안에 있어. 우리 오른쪽에.
아니 나 이거 수류탄 잘 못 넣는데? 아이 씨발 거봐. 잡았어 나?
아, 뭐야. 어, 아, 씨발. 아.
컷.
살려.
끝.
종민이 살려 빨리.
야.
엎드리.
어차피 쟤네 찍은데 저쪽으로.
이제. 저 3층에 있는 것 같은데 맞네.
보인다.
방언제 빼꼼하네 빼꼼하네.
아, 씨.
다리 맞췄어. 두 발 맞췄어.
나한테 쏘는 것 같은데?
나 알아, 알아. 여기 제 위치 알아냈어, 내 위치. 어그로 끌려고 했는데.
발견. 기다려봐.
이번에 오른쪽에 있는 것 같지 않냐?
기절.
나이스. 약질 앞으로.
잡았어.
나도.
아, 저기
하나는 잡았어.
그래.
미쳤어?
종민이랑 같이 갈게. 종민이랑 같이 갈게.
아니, 좀 푸시할 때는
아, 니네 거기서 내려줘야지. 니네들이 거기서 내려줘야지 우리가 살지.
좀 푸시를 해야 되는데 아무도 푸시를 안 하잖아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 너네 저 노란색 옆으로 해가지고 창고 쪽으로 가서 놀라고. 그럼 너네가 어그로 끌면 내가 이쪽으로 접근해가지고 양쪽으로 깎아먹으면 되는데 겁 많아가지고 안 오잖아. 어, 저기 기절이었다. 또 있다.
어, 내가 왼쪽에 붙는다.
어딘지는 뭐 안 보여 지금. 두 명.
야, 여기 2층쯤 열려있어, 문. 야, 술탄 화염병 까고
어? 아 씨발. 아, 나 앞으로 막 못 가서 뒤질 뻔했네.
사망해.
씨. 키트 먹어서 치료.
세준아, 세준아, 그럼 안 돼, 씨발. 아, 성규야, 그럼 안 돼.
아, 나,
주의 깊게
아, 야, 저 그냥 오른쪽 쭉 빠지자. 해변가로. 어우, 씨발. 내가 이래서 오토바이가 싫어, 씨발.
잘 가고.
어, 야, 반대편 차 온다, 차 온다. 멈춰.
씨발!
나이스.
컷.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나왔어. 2kill 했다.
헐. 아.
이렇게 두 개 있네, 여기.
새끼 존나 잘 버티네. 우리 뒤쪽에서 싸움 나는데?
아, 배줌이 없다, 배줌.
아, 그거 없어?
4배율 존나 많았어.
어, 뭐야, 어디야?
아, 없어, 진짜.
아, 저기 쏘네. 정면에 쏘네. 나 나무로 붙을게.
오른쪽, 종민아, 255W.
세준이 어딨냐?
내가 종민이 될 거야.
어딘지 모르겠어.
아니, 뭐해. 아니, 좀 앞으로 붙어. 종민이 쪽으로 붙어야지. 아, 씨발, 내가 잡아야 돼.
너가 잡아야겠다.
얼마 안 되네.
아, 카푸사 날라와 뒤에서.
끝.
미친놈이.
10초.
아, 죽을 뻔했다, 씨발. 아.
7초 남았다, 종민아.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가자.